Welcome to 옹기마을!
옹기말!
자, 안녕하세요. 옹기TV 홈쇼핑 쇼호스트 양정입니다. 오늘 제 옆에는요, 주식회사 호재의 우리 상품 대표님께서 나와 계신데 직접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어, 안녕하세요. 저는 사회적 기업 주식회사 호재 대표 최정숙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자, 우리 주식회사 호재 과연 어떤 곳인지 또 어떤 상품을 판매하는지 되게 궁금하실 것 같은데 지금 저희가 보여드리는 앞에 있는 상품들이고요. 하나하나씩 보여드리면서 선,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대표님, 호재 어떤 상품을 판매하는 곳인가요?
저희는 울산의 관광지를 주로 일러스트를 시켜서 예쁘게 만드는 작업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어. 아, 그렇구나. 근데 제가 딱 보니까 일단 가장 눈에 띄는 게 여기 칫솔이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네.
지금 저희가 판매하는 게 대나무 칫솔.
네, 맞아요, 맞아요.
어, 요즘 또 제로 웨이스트가 굉장히 유행을 하고 있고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갖고 계신데, 자, 대나무 칫솔 저도 몇 번 본 적이 있거든요. 이 플라스틱 사용을 좀 줄이자, 환경을 생각해서 이런 운동들이 곳곳에서 펼쳐지고 있는데 또 호재에서 이렇게 또 제로 웨이스트에 동참을 하셨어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음, 자, 대나무 칫솔 많이 보셨을 텐데 오늘 일단 가격 먼저 알려드릴게요. 대나무 칫솔 여섯 개가 구성이 돼 있는데 가격이 만 오천 원.
오천 원. 네.
자, 만 오천 원이에요. 여러분들 그냥 대나무 칫솔이 아닙니다. 여기 보시면 너무나도 예쁘게 귀엽게 이렇게 옹기 그림도 그려져 있어요. 우리 대표님께서 이렇게 그림을 하나하나씩 넣은 또 이유가 있으시더라고요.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아, 일단 저희가 어, 여행을 많이 다니면은 이렇게 어메니티 같은 경우에는 플라스틱 제품 많이 주잖아요.
맞아요.
근데 또 울산에 왔는데 친환경도 실천하고 울산의 또 대표가 옹기도 있지만 대나무도 유명하거든요.
아, 네네.
그러면서 대나무로 칫솔 사용하고 그리고 그대로 집에 가져갔는데 서로 또 섞이지 않았으면 더 좋겠다 생각되고, 그리고 울산에 관광 명소들이 되게 많거든요.
네. 음, 네.
내가 어디를 다녀왔는지에 대한 추억을 조금 남겼으면 해서 저희 이렇게 일러스트로 예쁘게 만들어 봤습니다.
음, 우리 여러분들께서 구매를 하셨을 때 이렇게 여섯 가지의 칫솔이 갈 거고, 여기 보시면 울산의 명소들이 각각의 그림으로 이렇게 나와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뭐 반구대 암각화도 있고요, 옹기마을도 있고요, 네, 간절곶도 있고요.
암각화, 간절곶도 있고요.
그래서 굉장히 뭐 대나무도 유명하니까 울산은 여러 가지 그 모양들이 있는데 대나무 칫솔이 똑같이 생겨서 가족끼리 또 혹시나 내게 어떤 건지 고민이 되실 때는 일러스트로 본인 걸 지정을 하시라고 이런 마음을 담아서 울산의 명소들을 또 이렇게 탁 박았습니다.
대나무. 네. 네, 맞아요. 네.
근데 칫솔 하면 가장 중요한 게 칫솔 뭐예요? 여러분들 어, 미세모.
미세모, 미세모, 미세모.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잇몸이나 이런 약하신 분들이 좀 걱정을 하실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대나무 같은 경우에는 어, 좀 무겁지 않을까? 근데 제가 들어보니까 너무 가벼워요. 그러니까 일반 플라스틱 칫솔과 비슷한 무게, 그러니까 전혀 무겁지 않고 게다가 미세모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곳곳에 치아까지 신경을 쓰실 수 있도록 세심하게 만들어 놓은 게 이 대나무 칫솔이에요. 근데 가격이 너무 좋죠. 만 오천 원.
맞아요. 여섯 개 세트로.
네. 네, 여섯 개 세트에 만 오천 원이고 구매 방법 한번 알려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옹기TV 홈쇼핑 아래쪽 유튜브의 더보기란을 열어보시면 저희 그 스마트 스토어로 연결되는 유알엘 창이 있습니다. 여기에 클릭을 하시면 들어가실 수 있고요. 그냥 또 우리 대표님께서 나오신 게 아니라 또 할인을 해드린다고 하더라고요.
그쵸?
어떤 할인이 있죠?
네. 아, 일단 옹기 축제 기간에는 좀 뭔가 혜택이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저희가 이 축제 기간 동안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십 퍼센트 할인, 십 퍼센트 할인 내드립니다.
네. 아, 그러니까 만 오천 원에 십 퍼센트 할인까지 해서 그 쿠폰이 나오는 거죠? 스마트 스토어에.
아, 자동 할인으로 해드리겠습니다.
자동 할인. 와. 자, 이렇게 옹기축제 기간입니다. 시월 팔일까지 옹기축제는 계속되고요. 저희 옹기TV 홈쇼핑을 보시고 유알엘 타고 들어오시면 이 대나무 칫솔 십 퍼센트 할인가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근데 이 대나무 칫솔뿐만이 아니라 또 다른 뭔가 하나가 더 있어요. 이건 뭐예요?
요거는 우리 세신 좋아하잖아요. 세신. 한국 사람은 깨끗해야죠.
아, 시원하게 밀어줘야 돼요.
네, 아, 밀어줘야죠.
<laughs>
근데 때타올 보면은 옛날 이태리 타월은 되게 아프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하지만 저희 때타올은 아프지 않아요. 특허받은 원단으로 천연 섬유로 만든, 저희가 특허받은 원단으로 만들었고 특허받은 디자인으로 만들었거든요.
어, 어, 어. 그러니까 보통 저희가 때타올이라고 생각을 하면 그 초록 색깔 아시죠? 파란 색깔 아시죠?
그렇죠.
그런 것도 생각했는데 근데 저는 이게 전혀 때타올이라고 생각도 못했어요. 너무 예쁘고 일단 부들부들해요.
부드럽죠. 음.
근데 이 그림도 되게 특이하거든요. 이게 어떤 그림이에요?
여기, 여기도 또 저희가 울산의 십이경, 울산의 명소들을 저희가 여기다 그려넣었어요. 그래서 울산에 왔을 때, 여행 왔을 때 뭘 한 개 남겨가자.
네. 네.
근데 생활에 필요한 실용적인 제품.
아.
근데 때도 잘 밀려요. 어.
그러니까요. 어, 이게 때 타올이라고 해서 전혀 이제는 막 우리가 생각하는 그 초록 색깔, 파란색에 빨간색에 그런 게 아니라 정말 디자인까지 생각을 했는데 굉장히 부들부들해요.
때 진짜 잘 밀려요. 그쵸.
여기다가 이렇게 밀었을 때 때가 정말 잘 나올 것 같은, 어, 그런, 아유, 괜히 제가 여기서 밀었다가 또.
부끄러워질 수도 있어요. 밀다 보면 부끄러워질 수도 있어요. <laughs>
근데 너무나도 좋은 게 저는 그리고 이게 때타올이라고 생각이 안 들고 오히려 저는 그 냄비 손잡이라는 생각도 들었거든요.
아, 그런 생각 맞아요.
그 오븐기에서 꺼내는 그 정도로 디자인까지 세심하게 만들었는데 천연 또 천연 소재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천연 소재.
자, 이거 가격은 어떻게 되나요?
요거는 오천오백 원. 오천오백 원.
오천오백 원. 지금 저희 축제 기간 동안 들어오시는 분들 오천오백 원에 이 때타올 하나를 가져가실 수 있는 가격이에요. 주문은요, 저희 아래쪽에 유튜브 더보기란에 링크가 걸려져 있습니다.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스마트 스토어에서 바로 결제가 가능하시고요. 축제 기간 동안 또 십 퍼센트 할인까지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대나무 칫솔 그리고 천연 때타올까지 여러분들이 꼭 좀 좋은 가격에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어요.
얘 이름은 울산때타올.
울산 때타올입니다.
울산 때타올.
네, 울산 때타올. 정말 그 울산의 그런 모든 것들이 이 칫솔과 때타올에 다 담겨 있어요. 십이 경이 들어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울산 관광 명소가 어떤 곳들이 있는가요?
네. 울산의 명소가 되게 많아요. 반구대 암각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울산의 생태.
네.
어, 까마귀라든지 대나무, 고래 뭐 이런 게 되게 많거든요.
어, 까마귀, 그죠? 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우리 또 옹기, 또 간절곶 그런 곳을 다 새겨져 있습니다.
옹기. 그럼요.
여기에.
아, 진짜 우리 혹시라도 멀리서 보시는 분들은 아, 울산에 뭐가 있지? 뭐 울산에 구경 갈 곳이 뭐 있지? 그런 고민들을 이제 상품을 통해서도 여러분들이 다 아실 수가 있는 거예요. 보고 울산의 명소들이 어떤 곳이 있는지, 유명한 게 어떤 게 있는지 좀 알고 또 놀러 오신다면 훨씬 더 여러분들의 좀 구경거리가 또 많이 있으실 것 같고요. 자, 저희 지금 옹기마을, 외고산 옹기마을의 옹기TV 홈쇼핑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옹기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울산의 좋은 명소들이 새겨진 좋은 상품까지 만나보실 수 있고요. 할인된 가격 여러분들께 선보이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다시 한 번 더 소개를 해드리면 대나무 칫솔. 근데 이게 저는 우리 아이들도 사용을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이 드는 게 또 나무다 보니까 아이들의 잇몸이 약한데 혹시 괜찮을까요, 대표님?
괜찮아요. 네. 너무 어린 친구들은 어린 칫솔을 이제 작은 칫솔을 추천해드리고 요거는 한 팔 세부터 어른들까지.
네. 팔 세부터. 음, 팔 세 정도 되면은 우리 아이들 치아가 이미 이제 다 완성이 되는 단계이기 때문에 충분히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가장 중요한 거, 혹시 나무인데 사용기간이 어느 정도 될까요? 궁금하실 것 같아요.
칫솔은 보통 미세모기 때문에 삼 개월 정도 사용하시고 그다음에 새 걸로 교체해 주는 게 좋거든요.
네네.
그래서 삼 개월 쓰시고 버리실 때는 일반 쓰레기로 버리셔요.
네네. 아, 일반 쓰레기로.
네, 플라스틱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쓰레기통에 버려서 이제 그 해주는 걸로.
아. 그러니까 분리수거도 필요가 없고 정말 말 그대로 제로 웨이스트.
네.
우리가 플라스틱은 썩지 않잖아요. 한 그도 썩기 위해서는 한 몇백 년의 시간이 흘러야 되는데 이 나무기 때문에 그냥 일반 쓰레기 한 삼 개월 정도 사용을 하시고 교체를 해주시면 되고, 그러니까 이왕 살 거면 어차피 칫솔은 계속해서 바꿔야 돼요.
네, 네. 그렇죠. 안타깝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환경을 생각하는 마음을 담아서 우리 꼭 이 대나무 칫솔을 사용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너무나도 귀여운 일러스트가 들어가 있어요. 반구대 암각화도 있고 저희 옹기마을의 옹기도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식구가 좀 많으신 분들은 하나 구매를 하셔서 식구별로 일러스트를 지정해서 쓴다면 우리 아이들도 너무 좋아할 게 그냥 어 이거 내 거야, 옹기 내 거야 이렇게 하면서 딱 가져가실 수 있는 일러스트까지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좀 만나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여섯 개의 한 세트 가격에 만 오천 원이에요. 거기다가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까지 가져가 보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옹기티비와 함께 하시면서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거 저는 대나무 칫솔 써봤어요, 실제로.
오.
실제로 저도 이 대나무 칫솔을 써봤는데 플라스틱만 사용을 하다가 처음에는 약간 적응을 못 하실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나무라는 느낌이 너무나도 강하니까. 근데 사용을 하다 보니까 아, 내가 이 칫솔 하나를 사용을 해도 환경을 생각하는 마음이 어렵지가 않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진짜 뭐 분리수거 열심히 하긴 하지만 그게 다가 아니거든요. 근데 내가 조금 더 환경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실천을 할 수 없을까가 고민되신다면 이런 평소의 생활 습관 하나만 바꾸셔도 여러분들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아, 가장 기본부터 바꾸는 게 가장 환경을 생각할 수 있는, 실천할 수 있는 쉬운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맞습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사용을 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친환경적인 대나무 칫솔로 한번 가져가 보시고 거기다가 저희 울산 때타월, 이거는 뭐 우리 어머님들 할머님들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 특히 애기들 진짜 좋아요.
안 아프니까.
안 아파서 너무 좋아요. 저희가 개발하게 된 게 이게 애들 때문에 개발한 건데, 근데 또 실용적이잖아요.
네.
우리가 울산에 왔는데 열쇠고리 플라스틱으로 만든 기념품보다는 울산을 새기는, 내가 울산 다녀왔어 라고 선물해줄 수 있는.
아, 그쵸. 아, 그러니까 선물하기도 너무 좋은 게 포장도 너무 예쁘게 돼 있고 누가 이걸 때타올이라고 생각을 하겠어요.
그쵸.
너무 그림도 예쁘고 그러니까 선물하기도 너무 좋은 거예요.
네.
근데 진짜 생각을 해보면 어릴 때 엄마가 때 밀어준다고 하면 아니 왜 우리 어른들은 때 한번 밀고 나면 어, 너무 시원하다.
아, 도망갔어.
이해가 안 돼요. 우리 어, 어린 친구들은 도대체 저게 왜 시원해? 아파, 아파요.
그쵸. 도망갔어, 나는. 엄마 제발 이러지 마, 나한테.
그러니까요. 아, 우리 엄마 등 밀어준데 시원하다는데 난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laughs> 네.
그치만 그 아픔이 울산 때타올은 전혀, 네, 정말 부들부들부들한데 그만큼 때는 또 잘 나오는.
이건 없습니다. 근데 깜짝 놀랄 수 있어요.
그러니까요. 여러분들 울산 때타올로 여러분 선물도 한번 해보시고,
요 외국인 친구들도 진짜 좋아하거든요. 저희가
외국은 때 미는 문화가 없잖아요.
아, 근데 요즘 한류 때문에 진짜 좋아요. 저희 이번에 또 러시아에 처음 나가거든요.
어.
그래서 되게 좋아요, 외국인들.
그러니까 선물하시기가 너무 좋다는 거예요. 그리고 울산의 관광 명소들이 새겨져 있기 때문에 다른 기념품보다도 실용적인, 그리고 가격도 너무 착한 이런 걸로 한번 선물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시월 팔일 외고산 옹기축제 기간 동안 할인된 가격과 좋은 상품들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지금 더보기란에 링크 있습니다. 이렇게 칫솔과 그리고 때타올까지 여러분들 좋은 선물, 좋은 사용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옹기축제 기간 동안에는 계속해서 이 상품 구매하실 수 있는 창을 열어놓을 테니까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 주식회사 호재 대표님과 함께 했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좋은 상품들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